안녕하세요. 해드림 출판사 한하경입니다. 국어사전에 숨은 예쁜 낱말, 발씨입니다. 국어사전에 숨은 예쁜 낱말도 이름을 불러주면 누군가에게 가서 꽃이 됩니다. 발씨는 길을 걷는데 발걸음이 익은 정도를 뜻합니다. 관용구로 발씨가 서투르다가 있는데요. 이는 잘 다니지 아니하던 길이어서 익숙하지 못하다는 뜻입니다. 또 다른 관용구로 발씨가 익다가 있습니다. 이는 여러 번 다니던 길이라 익숙하다라는 뜻입니다. 예문을 들어볼까요? 아무리 오랫동안 떨어져 있어도 여전히 고향 시골에는 발씨가 있지만 아무리 오랫동안 살아도 도시에는 발씨가 서투르기만 하다. 저는 여전히 당신께 가는 발씨가 서투릅니다. 저의 자유의지를 버린 채 당신께 의탁하기를 원합니다. 발씨 였습니다. 자녀와 함께 문장을 지어보세요. 자녀에게 큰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 가족끼리 누가 문장을 잘 짓는지 우열을 가려도 멋진 소통이 됩니다. 낱말과 예문 출처는 이승훈이 엮은 국어사전에 숨은 예쁜 낱말입니다. 한하경이었습니다.